네, 오늘은 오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오늘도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또 주아 책방에서 QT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세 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제 내 말을 듣게. 내가 몇 가지 말해주겠네. 하나님께서 자네와 함께 하시길 바라네. 자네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대표가 돼 그들의 문제들을 그분께 가져가야 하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게. 또 모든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을만하며 탐욕스럽지 않은 사람들을 뽑아 백성들 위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우고 그들이 백성들을 위해 항상 재판하도록 하게. 단 어려운 문제는 자네에게 가져오게 하게. 간단한 사건은 그들 스스로 판단할 수 있을 걸세. 그렇게 하면 그들이 자네와 함께 일을 나눔으로써 자네 짐도 한결 가벼워질 걸세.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 말을 듣게. 내가 몇 가지 말해주겠네. 하나님께서 자네와 함께 하시길 바라네. 자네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대표가 되어 그들의 문제들을 그분께 가져가야 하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게. 또 모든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을만하며 탐욕스럽지 않은 사람들을 뽑아 백성들 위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우고 그들이 백성들을 위해 항상 재판하도록 하게. 단 어려운 문제는 자네에게 가져오게 하게. 간단한 사건들은 그들 스스로 판단할 수 있을 걸세. 그렇게 하면 그들이 자네와 함께 일을 나눔으로써 자네 짐도 한결 가벼워질 걸세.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 말을 듣게. 내가 몇 가지 말해주겠네. 하나님께서 자네와 함께 하시길 바라네. 자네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대표가 돼 그들의 문제들을 그분께 가져가야 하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게. 또 모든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을만하며 탐욕스럽지 않은 사람들을 뽑아 백성들 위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우고 그들이 백성들을 위해 항상 재판하도록 하게. 단 어려운 문제는 자네에게 가져오게 하게. 간단한 사건은 그들 스스로 판단할 수 있을 걸세. 그렇게 하면 그들이 자네와 함께 일을 나눔으로써 자네 짐도 한결 가벼워질 걸세. 아멘. 네, 오늘 말씀에서는 어, 모세를 향한 이드로의 충고의 말이 담겨 있습니다. 이드로가 무엇을 모세에게 충고하고 있을까요? 오늘 읽어보았던 본문보다 조금 앞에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일을 전도사님이 소개하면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이드로가 이 모세의 모습을 보니까 모세가 하루 종일 일에 너무 시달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어떠한 일이냐면은 이 수많은 백성들이 자신들 가운데서 일어났던 수많은 다툼이나 문제들을 다 모세에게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가져와서 모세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법대로 이 일을 해결해 주세요 라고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모세가 다른 일도 해야 되고 모세가 쉬기도 해야 되고 밥도 먹고 해야 되는데 이 일을 하는 데만 하루 종일의 시간이 다 쓰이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드로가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드로가 지금 충고를 합니다. 그 충고는 뭐냐면은 너의 그 일을 나누어라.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지금 이드로가 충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걸 충고하냐면은 먼저 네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라 라는 거예요. 가르쳐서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라는 겁니다. 즉 모든 사람들에게 어, 이러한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된다는 걸 가르쳐 주어서 가르쳐 주어서 그들이 일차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끔, 판단 가능하게끔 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능력 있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곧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을만하며 탐욕스럽지 않은 사람들을 뽑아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바르게 잘 믿는 사람을 뽑아서 어, 이들을 무엇을 하라고 하냐면은 이들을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우라는 거예요. 천부장은 천 명 중에 우두머리예요. 백부장은 백 명 중에 우두머리예요. 오십부장은 오십 명 중에 우두머리고 십부장은 열 명 중에 우두머리예요. 이렇게 백성들을 탁탁탁탁 나눠서 먼저 십부장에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는 오십부장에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는 백부장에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는 천부장에게 가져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또 해결되지 않거나 아니면 애시당초에 이들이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 어, 어려운 문제들은 그 문제만을 모세에게 가져오게. 즉 이렇게 지금 법원에도 우리가 보면은 뭐 일 심, 이 심, 삼 심, 뭐 지방법원, 대법원 이렇게 나눠지는 것처럼 이 체계를 갖추라라고 이드로가 지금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로 세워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드로의 충고를 정리해 보면은 먼저 네가 백성들에게 가르쳐라. 그리고 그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 중에서 잘 배우고 잘 믿는 사람들을 지도자로 세워서 먼저 그들에게 가져, 문제들을 가져가게 해라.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체 지도하는 너는 정말로 중요한 일을 담당하고 또 전체를 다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아껴두어라 라고 지금 어, 이드로가 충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함께 하라라고 지금 어, 함께 하라라고 사람들을 세워가자라고 이드로가 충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혼자 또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가르쳐주는 것, 그것으로만은 충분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도 잘 배워야 돼요. 잘 배워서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과 같은 리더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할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참 그러한 귀한 친구들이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만 잘 믿자고 나만 하나님을 잘 알자, 알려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큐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다, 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하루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들로 세워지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생님 기도하고 QT 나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귀한 하나님의 말씀의 전달자로 세워주시옵소서. 말씀을 잘 배워서 우리 친구들이 삶 가운데서 또 학원에서 학교에서 또 교회에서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는 말씀의 리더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 잘 전하는 귀한 역할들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